일본어 능력시험 N2.
さあ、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이번 달 문자어휘 N2의 문자어휘는 파트 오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오는 유사어, 유사어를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부사 있죠. 부사 중에서 겨우라는 표현은 요약, 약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략 하면 오여서 다 있다 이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부사는 유사어가 딱 정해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의 품사, 명사나 형용사, 형용동사 같은 경우에는 문장의 해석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해석에 따라서 어떠한 것이 유사어가 되는지 정해져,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문장에 대한 이해력과 해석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자, 일 번에 보시면 排気ガスがこの町にいっぱいだ. 배기가스가 이 마을에 넘쳐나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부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 중에서 부사의 유사어에 대한 언급은 그대로 암기를 하시되 그 외에는 문장의 해석에 따라서 무엇이 정답이 되는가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빠이 가득 차다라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나 이미 없다는 정답이 될 수가 없다. 그리고 보기 이, 삼, 사의 동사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노코루가 남다는 말이고 나가리는 흐르다. 사 번의 아후레루가 넘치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 번의 아후레루 넘치다는 표현을 모르고 있다면 배기가스가 이 마을에 흐르고 있다라고 해서 삼 번이 정답이 아닌가라고 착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동사 N2에서는 어휘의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것을 제가 뭐라고 설명해 드렸습니까? 그렇죠. 독해를 통해서 어휘력을 키우는 것이 문자 어휘 공부에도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문자 어휘 파트에서 어떠한 어휘가 어떻게 출제되는가 백 퍼센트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독해를 통해서 어휘를 공부한다는 것은 어휘력도 증가가 되고 독해에 대한 문장 해석 능력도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 어휘는 독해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배기가스가 이 말에 너, 어, 가득이다 라는 말이 넘치고 있다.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 그는 사이킨 키코쿠시다. 최근에 귀국을 했다. 자, 일단 보기서 한번 토지 당시는 정답이 아닌데 시카고로 요 근래 코노고로 요즘 스코시마에 조금 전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일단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最近이란 단어는, 最近이란 말 자체는 여러분들이 과거의 일정한 시점, 바로 그 시점을 나타내는 것이 最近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러한 시점이 있을 때 현재, 그 다음에 과거, 미래가 있습니다. 과거, 미래가 있으면 이 현재와 과거 사이에 일정한 시점이 最近이다. 最近. 그 왜 그러냐면 어떤 날, 그 날에 귀국을 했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런데 近頃와 この頃는 과거와 현재의 어떠한 기간, 기간을 나타내는 것이 近頃와 この頃이기 때문에 近頃帰国した라면 요 한 며칠 동안에 계속 귀국을 했단 말이니까 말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시점이기 때문에 少し 조금 전 사 번이 정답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近頃와 この頃는 과거의 일정한 특정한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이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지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캐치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新しかった 새로운 형태의 車가 됐다. 자동차가 나왔다. 자, 보기 일 번에 姿가 나와 있는데 姿는 사람의 모습, 사람의 지금 보이는 모습을 姿. 山田さんの姿が見えません. 야마다상의 모습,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거. 이번에 성능, 성능, 性能, 새로운 성능, 형태는 디자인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성능이 답이 될 수 없다. 패턴, パターン 답이 될 수가 없죠. 사 번은 뭐 타입, 새로운 형태, 새로운 타입의 자동차가 나왔다라고 해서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이 유사어라고 해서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정확한 의미, 뉘앙스를 모르고 있으면 단어를 암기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파트를 공부하실 때, 다른 교재를 보실 때 그 어휘가 갖고 있는 정확한 의미, 이 단어는 뭐 어떠한 의미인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最近この頃 같은 말로 알고 있었지만 最近은 특정한 시점이지만 この頃는 어떤 특정한 기간을 나타낸다라는 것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만 이러한 형태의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さあ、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